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찬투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양코 대전쟁인데요. 오늘은 좀비맵을 깨서 통조림 열 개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열 개밖에 없어요.
네. 네, 지금 제가 레어 뽑기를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레어 뽑기 했는데 똥만 나왔거든요.
네, 일단 독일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독일 한번 해, 해볼게요.
네, 화이팅!
전투 개시! 뭐?
아, 네.
아, 역시 좀비맵.
아, 귀염이 내줘야죠. 이거 일단 이렇게 내리고.
아, 좀비란 게.
이제 일단, 일단 이거 일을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좀비가 조금 세가지고 일장이라 전 뭐 깨죠. 어, 많이 깨봤으니까. 네, 잘난 척 오지.
아니, 그, 그럴 수도 있죠. 잘난 척 너무 오지네.
아, 죄송합니다.
너무 잘난 척.
아, 네. 음, 아니야.
어쩌라고요. 아, 너 이거 져요.
아니, 아니.
못 이겨요. 당신 게임,
아, 못 이기면 저 그럴게요. 못 이기면, 못 이기면 불닭 다음 시간에 먹기.
게임 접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불닭, 불닭 이십 초 만에 먹기?
불닭 먹을게요. 네, 그건 아니죠. 아, 네. 아, 그 불닭, 그, 불닭 일 분 만에 먹을게요.
자신 없어요? 자신 없어요? 찔려요?
아니, 불닭 이 분 만에 먹어볼게요.
찔려요?
이 분.
네, 네, 이분.
네.
네.
네, 제우스!
에, 제우스.
와, 비주얼 진짜 대박이고요. 네, 일단, 이것도 내줘야죠. 도마뱀이 핵심인데. 그 다음에 이런 것들 내주시고.
쫄쫄이들 냈네요.
예, 지금 피, 피가 너무 <laughs> 없어가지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전판에 그 게임을 한 번 했는데 저 제우스가 죽었거든요?
아, 네. 아, 고릴라 나왔습니다.
그래서 업그레 <laughs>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야 돼요.
예, 예, 고릴라 나왔습니다. 당신 뭐야? 네, 오, 죽었습니다. 예, 부활은 한 번 남았죠. 네, 이제 이거 내주시고. 여기선 도마뱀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발키리 제가 십 레벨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언제 끝나지? <laughs>
당신 깰 수 있는 거 맞아?
아, 저 이거 알래스카도 깨봤는데, 어, 아직은, 아직은, 이, 어,
독일? 알래스카를 못 깼는데 뭐 독일 어떻게 깨요?
근데 제가 다음 시, 아, 저번 시간에 삼 년 다리 해봤거든요? 근데 내일 얘가 없어서 <laughs> 졌어요.
졌어요.
네? 어, 이기나요?
그래도 이거라도 이겨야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래요. 통째로 열 개라도 얻어야죠.
얻어야 기분이 너무 좋죠.
네, 어, 어, 이기나요? 이길 수도 있는데요.
마침내 피가 없어요. 피가 보여드릴게요.
피 보여드려. 만 오천칠백사십인데요.
피.
일단 레이저 확 지져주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 박.
여러분들 너무 지루하시죠? 죄송합니다.
아, 빨리빨리 좀 해.
아, 우리가, 아, 네, 우리, 우리, 우리 유튜브가 좀 초보여서 죄송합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새로 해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아, 저 어떻게 편집도 할 줄 모르고 어른 돼서 많이 많이 잘하겠습니다. 네, 이기나요?
이기나요?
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경험치 획득하고 준비했습니다. 이야, 재밌네요.
오, 오, 동전 이십 개 얻었는데, 일단 가마토트 들어가서, 아, 여기 제가 안 했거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오늘 냥코 대전쟁 좀비 맵을 깨기로 했습니다. 네.
딱 한 개만 깼죠.
네. 오늘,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구독과
안녕히 계세요. 강찬티비. 다음 시간에 계속.